양구 오일장터. 이거 몇 년째 하시는 거야? 장터, 장날에는 말이야. 사람들이 왁자지껄 하면서 말이야.
뭐 오늘 바람 많이 불고 비 온다고.
하, 여기는 양구장의 뽕입니다. 아무튼 대박 나시고 파이팅 하세요. 예, 예. 예. 장이 오일장인데 양구장터는 이렇게 장터가 쫙 서 있습니다. 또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장이 안 생선전입니다. 이야, 오징어 때깔 좋고.
바람이 치면서 창문도 못 연대.
이야, 동해안은 지금 난리입니다. 지금. 양구장터가 오늘 비가 많이 올 줄 알고 사람들이 많이 안 나왔어요. 어? 정말? 안녕하세요. 많이 안 나오셨어요? 다 나오시면 얼마나 나오시는 거예요? 한 백 명 정도? 넘나요?
칠십칠 호요, 칠십칠 호.
칠십칠? 아, 지금 세아려 보니까 한 열 분 정도의 상인분들이 나오셨습니다. 동해안 쪽은 지금 뭐 삼백 밀리미터까지 내려온다는데, 그래도 양구는 내륙 지방이라 조금 이제, 에, 날이 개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먹거리 장사가 섰는데, 어, 손님들이 여기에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몰려 있어요. 사장님도 여기서 한번, 이거 몇 년 하셨어요?
왜?
예.
고참이죠.
그러니까, 어느 정도? 대표,
계산해봐야 알죠. 팔십오 년부터 했으니까.
팔십오 년부터 했으면 몇 년이야? 삼십오 년 정도 하신 거야?
<laughs> 그렇게 했어요.
오. 그죠? 아, 근데 신발을 삼십오 년 한 분은 내가 지금 오래간만에 만나뵀네.
그렇죠.
보통 보면 이십 년, 이십오 년 이렇게 되는데,
신발은 한 십 년 정도 하면 안 떨어지더라고.
그죠?
어째 힘들어, 이게.
다시 한번 정리합시다. 일육에 홍천, 이칠에
안 가고.
안 가고 쉬시고, 삼, 아, 삼팔에, 삼팔 어디야?
화천.
화천 갑니다. 화천 요 옆에. 근데 사구에 쉬고, 아, 하루 건너 뛰네.
쉬고.
오.
쉬는 게 아니라 집에서 또 봐야죠. 가게 와야죠. 그날은 또.
아, 가게가 또 있으신 게 따로?
거기 있죠, 예.
홍천에?
예.
아, 거기, 거기 앞에?
예.
어, 가게 중앙시장.
중앙시장. 예, 남문 옆에.
남문 옆에?
예.
아, 오십에 이제 양구 오시고.
세 장 나오고, 이틀은 가게 보고.
아, 세 장 나오고 나머지는 이틀은 집에서. 아유. 아, 그러니까 되지.
<laughs>
보통 가게가 없는 분들이 하거든, 이거. 근데 우리 사장님은 역시 에, 다르십니다. 가게 매장이 홍천에 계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 이제 이틀은 집에서, 삼 일은 야전에서.
예.
<laughs> 삼십오 년간 어떻습니까? 신발 그, 이,
바뀌는 거죠. 뭐 세월이 바뀌니까 이제 패턴도 바뀌고 옛날하고 틀리죠.
어. 그 옛날에 고무신 많이 파셨겠네.
고무신하고 저기 장화하고 뭐 싸구려 많이 팔았는데 요즘에 그런 것들은 안 팔고 저 소비층도 바뀌고
그죠? 예. 어, 그 삼십오 년의 세월이기 때문에 단골도 많이 오고, 어르신 단골이 엄청 많으시겠네.
돌아오셔요. 그죠? 어르신도 이제 많이 이제 안 나오시고 그러죠. 뭐. <laughs>
그 다음에 사장님 그 인상이 굉장히 그, 뭐라 그래야 되나, 좀 어르신들이 좋아할 스타일이야. <laughs>
고맙습니다.
그죠? 이건 졸입니다.
바닥에 놓고 예.
오늘 양구장이 한 뭐 열댓 명 정도의 상인분들이 나오셔서 비 오는 날 장마철에 장터를 지키고 계십니다.
두 가지.
다 나왔네. 생선도 다 나오고. 여기도 신발. 이야, 우리 아버님은 또 뭘 또 열심히 보십니까?
얘는 빨간 거, 쟤는 파란 거.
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직접 농사를 지셨다고 하네요.
이건 다 제가 농사 짓는 거예요. 여기다 파는 거는.
양구에서 농사 지셔. 제가 이십일 세 백두산보다 양구 왕년에 여기 대한민국을 지키시, 지켰어요.
아.
지오피. 그 오늘 양구를, 어? 그 옛 추억을 이제 가지고 지금 취재. <laughs>
분자, 산딸기, and
산딸기에 복분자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?
응? 요거, 요거, 요거 만 원.
이거.
그거 만 원 다.
이게 다? 아유, 이게 다 만 원이래. 자, 오천 원 드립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어머니 단골이시네. 안녕하세요. 뭘 사러 나오셨어?
예?
뭐?
세금 내려왔었어요.
아이고, 세금. 세금을 내러 나오신 우리 어머니. 그래서 장날에 또 많이 사가셨습니다. 어, 막 날아간다, 저거, 저거. 많이 파셨어요?
물건이 없어서 팔
물건이 없으면 못 팔어? 사람이 있는데. 우리 어머니는 또 여기서 전을 붙이고 계시네. 안녕하세요. 메밀전병 붙이시고 계시네. 장사는 많이 하시고 사람이 안 나오네, 그죠? 아, 장날에만 나오셔? 그렇게 한 장에 얼마씩 하셔? 천 원이 엄청 싸네. 그 어머니 손맛 그대로. 오늘 비만 안 왔으면 사람들이 좀 제법 나올 텐데. 그죠? 어, 양구장에서 오래 하셨어요?
메밀전병입니다. 오늘 같은 날 이거 메밀전병 막걸리 한 잔이 딱 좋은데, 그죠? <laughs> 아무튼 맛있게 만들어 많이 파셔. 시장까지 펼쳐지는 오일장터입니다. 많이 파시고.